설 명절 시즌 가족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 할 때 사이버 사기가 급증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오늘은 특히 주의해야 할 스미싱과 큐싱 같은 악성 공격과 이를 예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미싱은 문자 메시지를 통해 악성 앱을 설치하거나 가짜 링크로 금융정보를 탈취하는 공격입니다. 특히 명절 시즌에는 세뱃돈 선물, 택배 조회, 환급금 확인 같은 문자로 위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큐알코드를 활용한 큐싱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가짜 큐알코드로 결제 페이지로 유도해 금융정보를 탈취하거나 악성 웹사이트로 연결해 개인정보를 수집합니다. 스미싱 관련 신고 중 오십구 점 사 퍼센트는 정부기관을 사칭한 것으로 피해가 심각합니다. 이런 공격을 막으려면 반드시 기억하세요. 첫째, 출처가 불분명한 유알엘이나 전화번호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둘째, 스마트폰에 백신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하세요. 셋째, 온라인 쇼핑 시 지나치게 저렴한 상품은 주의하고 사업자 정보를 꼭 확인하세요. 넷째, 카카오톡 보호나라 기능을 활용해 의심스러운 내용은 점검하세요. 작은 주의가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